이천이십사 년 구월 양띠 한 달 운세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행운의 가이드를 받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양띠는 음력으로 미년에 해당하며 십이지지의 여덟 번째 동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으로 나무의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양띠와 나무의 조합은 안정과 신뢰를 상징하며 양띠의 온화하고 협력적인 성향을 더욱 부각시켜줍니다. 이 조합은 특히 관계의 조화와 내면의 성장을 촉진하는 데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우선 전체 양띠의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반적 운세. 이천이십사 년 구월은 양띠에게 안정적이고 내실을 다지는 시기입니다. 큰 변화보다는 현재의 상황을 유지하며 꾸준히 자신의 자리에서 성실하게 임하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수 있으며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운. 재정적으로는 큰 변동이 없을 것으로 예상되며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한 지출이나 투자보다는 현 상태를 유지하며 저축이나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유리합니다. 만약 새로운 재정 기회가 찾아온다면 신중하게 검토한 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양띠의 연애운은 비교적 차분하게 흘러갈 것입니다. 기혼자라면 배우자와의 관계가 더욱 안정되고 서로에 대한 신뢰가 강화될 것입니다. 독신자의 경우 새로운 인연보다는 기존의 관계를 돈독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회적 활동을 통해 긍정적인 인연을 이어갈 수 있으니 사람들과의 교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양호하지만 스트레스 관리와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 중요합니다. 특히 체력 소모가 많은 활동보다는 안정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신적인 안정을 위해 명상이나 취미 생활을 적극적으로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학업 및 자기개발. 이천이십사 년 구월은 학업이나 자기개발 측면에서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 시기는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배우기에는 적절한 시기이며 꾸준한 학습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성과는 바로 나타나지 않더라도 지속적인 노력이 미래의 성공을 보장할 것입니다. 양띠 전체의 행운의 색과 숫자.
행운의 색 노란색, 흰색.
행운의 숫자 사, 칠. 지금부터는 구월 양띠의 각년생별 운세를 전반적인 운세, 재물운, 연애운, 건강운, 행운의 색, 행운의 숫자에 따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 을미생 양띠. 전반적 운세. 이 시기는 삶의 균형을 유지하고 가족과의 관계를 돈독히 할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가족과의 유대감이 깊어지며 오랜 시간 지속된 관계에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결정이나 중요한 일을 처리할 때 신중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재물은 큰 재정적 변동 없이 안정적으로 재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투자나 새로운 재정 계획을 세우기보다는 현재 가지고 있는 자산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한 지출을 피하고 꾸준히 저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연애운 기혼자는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더욱 안정감을 느낄 수 있으며 서로에게 의지하며 신뢰를 쌓아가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독신자의 경우 새로운 인연보다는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와의 관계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건강은 비교적 양호하지만 소화기 계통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식습관을 개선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상태를 확인하는 것도 좋습니다. 행운의 색 베이지색, 은색. 행운의 숫자 이, 칠. 천구백육십칠 년생 정미생 양띠. 전반적 운세 천구백육십칠 년생 양띠는 구월에 직장이나 사업에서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승진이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기회를 잘 활용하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모든 결정을 서두르지 말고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은 재정적으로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새로운 수익원이 생길 수 있으며 금전적인 성과가 뒤따를 것입니다. 그러나 무리한 투자는 피하고 안정적인 재정관리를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출보다는 저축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연애운이 좋은 시기입니다. 기혼자는 배우자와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며 서로에 대한 이해와 사랑이 깊어질 것입니다. 독신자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으며 이 시기에 시작된 연애는 오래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건강운 에너지가 넘치는 시기지만 과로를 피하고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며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 자주색, 연두색. 행운의 숫자 사, 팔. 천구백칠십구 년생 기미생 양띠. 전반적 운세 천구백칠십구 년생 양띠는 구월에 직장이나 사업에서 중요한 시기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중요한 책임을 맡게 될 가능성이 크며 이 시기를 잘 활용하면 자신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많은 일을 한꺼번에 처리하려 하지 말고 우선순위를 정해 하나씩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은 재정적으로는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큰 수익을 기대하기보다는 현재의 재정 상태를 잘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출 관리에 신경 쓰고 저축을 늘리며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연애운은 무난한 편입니다. 기혼자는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소통이 중요하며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독신자는 친구나 동료와의 관계가 발전하여 연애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건강운 건강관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스트레스와 피로가 누적되지 않도록 충분한 휴식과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력 관리에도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색 파란색, 갈색. 행운의 숫자 오, 구. 천구백구십일 년생 신미생 양띠. 전반적 운세 천구백구십일 년생 양띠는 구월의 학업이나 자기 개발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배우기에 적합한 시기이며 꾸준히 노력하면 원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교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 재정적으로는 큰 변화 없이 안정적인 시기입니다. 현재의 재정 상태를 유지하고 무리한 지출을 피하며 저축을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투자보다는 안정적인 자산 관리를 통해 재정적인 안전을 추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연애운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독신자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있으며 연애를 시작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기혼자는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하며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건강운 건강은 대체로 양호하지만 과도한 스트레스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여 건강을 관리하세요. 행운의 색 핑크, 회색. 행운의 숫자 일, 육. 이천삼 년생 계미생 양띠. 전반적 운세 이천삼 년생 양띠는 구월에 새로운 친구를 사귀거나 기존의 친구들과의 관계를 강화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학교나 직장에서의 활동이 활발해지며 새로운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많은 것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적극적으로 사람들과 소통하며 좋은 인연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 재정적으로는 큰 변화가 없지만 용돈을 관리하고 저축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지출에도 신경을 쓰고 금전관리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배우는 시기입니다. 연애운 연애운은 무난한 편입니다. 새로운 인연보다는 기존 친구들과의 관계를 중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기에는 친구들과의 우정을 쌓아가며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건강은 대체로 양호하지만 무리한 활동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휴식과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색 하늘색, 노랑색. 행운의 숫자 이, 칠. 이천십오 년생 을미생 양띠. 전반적 운세 이천십오 년생 양띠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학교나 친구 관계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학업에 대한 집중력이 높아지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자 하는 의욕이 강해질 것입니다. 친구들과의 협력이 중요하며 이 시기에는 서로를 도우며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재물운 이 나이대에서는 재물운보다는 용돈 관리에 대한 기본적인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님이나 어른들로부터 받은 용돈을 어떻게 관리할지 배워보는 것도 좋은 기회입니다.
연애운 연애운보다는 친구들과의 우정이 더 중요한 시기입니다. 친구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며 서로를 이해하고 도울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특히 새로운 친구를 사귀거나 기존 친구들과의 유대가 강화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건강운 건강은 비교적 양호하지만 활동량이 많아지면서 체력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특히 운동을 즐기는 경우 충분한 휴식과 균형 잡힌 식사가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며 적절한 운동을 통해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 연두색, 오렌지색. 행운의 숫자 삼, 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양띠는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시기를 보낼 것입니다. 재물, 건강, 연애 등 전반적인 운세가 크게 나쁘지 않으며 꾸준한 노력을 통해 내실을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 년생별로 운세의 차이는 있으나 큰 변화보다는 안정적인 성장이 예상됩니다.